자, 소희나 218번 문제를 같이 보자. 얘는 일단 쌤은 이렇게 풀었거든. 64는 2의 세제곱이고, 근데 그냥 64로 하고 일단 찢는 것부터 먼저 한번 해보자. 64를 그냥 꺼내야 되겠다. 네, 꺼내면 근데 얘도 분리가 가능하잖아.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해. 그러면 얘는 이거거든. 일단 얘가 정수가 되기 위해선 얘가 2의 거듭 제곱꼴이 돼줘야 되거든. 그치? 그러면은 n 플러스 4분의 3이 2가 될 순 없으니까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2분의 1이 되는 순간일 것이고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이렇게 될 수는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n 플러스 4분의 3이 6분의 1에 6분의 3에 3을 다 곱해주는 거지. 12분의 3에 24분의 3 이런 식으로 갈 테니까 n 플러스 4가 될 수 있는 게 6, 12, 24 여기다 2 곱하고 여기다 2 곱하고 여기다 2 곱하고 이런 식으로 간다면 n은 2, 8, 20, 44, 92, 188 이렇게 될 수 있거든. 그 n이 될 수 있는 값들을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럼 n이 2일 때는 어떻게 돼? 로그 2분의 1 빼기 2에 3분의 2인 거니까 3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돼서 약분이 되지. 가능해. 근데 8을 가져오면은 n에 8을 대입하면 4분의 1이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요게 4분의 1 된다고. 4분의 1이 되니까 얘는 3분의 2랑 곱하면 약분 안 되지? 안 돼. 자, n이 20일 때는 얘가 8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이 마이너스 3으로 바뀌거든. 이것도 약분이 안 돼. 그래서 n이 20일 때도 안 되고 n이 44일 때 가능하고 건너뛰고 건너뛰고 그 다음 거 가능해. 192를 두 배를 하면 384잖아. 380까지 가능하겠네. 자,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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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주면 돼. 46 더하기 380은 426입니다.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보물찾기 게임을 활용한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그림에 숨겨진 보물의 최대 개수나 최소 개수를 구하라고 하거든. 자, 200번 문제를 같이 봐보자. 얘는 3이고 요것도 3이고 요거는 2고 얘는 4야. 이게 보물의 개수가 최대가 되려면 겹쳐지는 영역이 제일 적을 때 최대가 되거든. 그래서 여기 보물이 가장 많이 떨어져 있고 3이랑은 한번 겹쳐지게 한번 해보자. 2와 3이 가장 적게 겹쳐지려면 근데 한 번은 겹쳐줘야겠네. 그치? 그래서 한 번은 겹쳐줘야 되니까 여기다가 그러면 4 주변에는 일단 4개가 됐고 3 주변에 3개인 거니까 한 개 더 찍고 위에 3은 하나, 위에 3이 지금 하나, 둘, 세 개 들어갔고 밑에 3도 하나, 둘, 세 개 들어갔고 2인 녀석만 점 하나 더 찍어주면 되겠네. 이렇게 찍으면은 하나, 둘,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최대는 9개고 이제 가장 겹쳐지는 게 적게, 겹쳐지는 게 많을 때 최소가 되거든. 가장 겹쳐지는 게 많도록 해봅시다. 일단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되겠지.
3이랑 2는 2개고 3에 3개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가면 여기 2개 있고 여기 3개 있고 3주에 3개 있으니까 여기 한 개 더 있고 한 개 더 있으면 되겠네. 그럼 모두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잠깐만, 너무 많아. 3주에 4개 돼버렸네, 이거. 여기다 지우면. 2 주위에 2개, 3 주위에 3개. 그때 3이랑 공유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돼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그냥 잘 세야 돼. 이거 특별한 해법이 있는 그런 수학이 아니야. 198번. 이거는 는 m으로 두고 3은 m의 a분의 1, 5는 m의 b분의 1, k는 m의 c분의 1로 둔 다음에 나를 보면 로그 c가 로그 2a 플러스 b분의 2ab가 되거든? 그러면 <laughs> 그냥 2ab 아니에요? 이상하게 적었어요, 선생님 지금. 로그 c가 로그 요거니까 얘가 되고 얘를 역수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데 요렇게 한 세트랑 이렇게 한 세트 따로따로 찢어서 이거잖아. 얘가 지수야, 지수. 요 식의 지수거든. 그래서 m의 c분의 1이 곧 m의 b분의 1 더하기 2a분의 1이랑 같아질 테니까 m의 c분의 1, 이 m의 b분의 1 곱하기 m의 2a분의 1이 될 것이고 얘가 k고 얘가 5고 얘는 루트 3이야. 3의 제곱 아니에요. m의 2분의 1에 2분의 1 했으니까. 그래서 k를 제곱하면 25 곱하기 3에서 75가 나온다. 다음 118번. 거꾸로 가고 있네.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려면 여기 있는 얘가 2의 거듭제곱이 돼야 돼. 저 안쪽에 있는 2차 함수가 저기 2차 함수는 0보다 큰 부분이 되는 이 부분, 이 진수 자리에 오는 건데 그 결과가 2가 되는 순간, 4가 되는 순간, 8이 되는 순간, 16이 되는 순간이 있잖아. 그러니까 2가 되는 정의역이 있을 거란 거야. 얘가 지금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4인데 2가 되도록 하는 정의역 두 개가 있을 거라는 거지. 알파 1을 집어넣으면 그 결과가 2가 되잖아. 알파 2를 집어넣으면 2가 되지. 마찬가지로 여기도 두 개. 이렇게 6개가 존재하는 거야. 얘가 2 또는 4 또는 8 이런 게 될 때 자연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2차 함수의 식을 완전 제곱식꼴로 정리를 하면 요 꼭지점이 얘가 되는데 4 더하기 4분의 a제곱이 8보다는 크지만 16보다는 작아야 총 6번만 만나고 더 이상 만나지 않거든? 그래서 4를 빼고 4를 곱하면 이렇게 두 개 나오겠지. 그래서 곱은 30이에요. 자, 이건 뒤집어진 2차 함수가 x는 2에서 꼭지점 k를 갖는데 루트 3의 fx를 4제곱을 하면 그게, 자 봐봐. 이것의 4제곱근 중에 실수인 거의 곱이 이거란 얘기는 마이너스 3이랑 3이 실수인 거란 얘기인 거니까 4제곱근 중에 실수인 거는 요거 또는 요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 모양의 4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의 곱이 이게 됐다는 얘기는 이거니까 얘를 4제곱을 하면 얘가 된다는 거야. 그럼 3분의 3에 2분의 fx가 3의 4라는 거고 fx가 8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x가 두 개 다 이 뜻인 거지. 따라서 요 끝에가 지금 봐봐. 내가 만약에 이 꼭지점을 8이라고 하잖아. 그럼 y는 8이랑 만나도록 하는 x는 이 그림이라면 fx가 8 되는 x는 2밖에 없어. 두 개가 아니라 한 개잖아. 이렇게 되면. 그럼 자연수가 두 개 나오려면은 2보다 적은 자연수는 1밖에 없는데 1 집어넣었을 때인 여기가 8이 되어야, 이게 아니라 여기 8이 되어야 그래 자연수인 근이 1, 3하고 두 개가 나올 수가 있게 되겠지. 이렇게 되려면 f1이 8 돼야 돼. 1 마이너스 1 더하기 k가 8인 거니까 k는 9가 돼야 되는 거고. 그치? 그래서 k가 9여야 성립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다음 조건에 만족시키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가 존재하도록 하는 n의 값의 합을 구하세요. 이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각각 중근이래. 그러면 fx가 가질 수 있는 최대근이 두 개고 이 식이 가질 수 있는 최대근이 두 개고 그래서 그게 알파 베타고 이것도 알파 베타고 이렇게 알파가 중근이고 베타가 중근이다 이 뜻인 거거든. 그럼 fn이 64가 되도록 하려면 n이 짝수일 때 두 개의 근이 나오려면 n은 짝수여야 되고 n제곱근 64와 마이너스 n제곱근 64 이렇게 두 개의 근이 나오게 되는 건데 얘네들이 2차식의 두 근인 거야. X제곱에 두 근의 합이 0이니까 마이너스 0x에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되냐. 이거 두 개 곱하면은 마이너스 n제곱근 이거 6의 제곱 6의 제곱이라서 2의 6제곱 2의 6제곱이라서 2의 12제곱이 돼야 돼. 자, 다시 n제곱근 64 곱하기 마이너스 n제곱근 64는 마이너스가 붙은 n제곱근 2의 6 곱하기 2의 6해서 2의 12가 되는 거야. 그러니 2차 방정식은 지금 현재 이런 형태가 된 거지. 이게 fx야. 그럼 아래로 볼록하고 요 꼭지점 여기가 제일 최소값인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n제곱근 2의 12거든. 이게 음의 정수가 된대.
음의 정수가 된다는 얘기는 n제곱근 2의 12는 자연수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를 떼면. 그러면 2의 n분의 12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n은 12 약수돼야 돼. 그럼 이것들을 지금 n의 값의 합을 묻는데 n은 짝수여야 된다 했잖아. 그래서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12에서 10, 10, 10, 24가 n의 합이 되면 되겠네. 여기까지.